오마이걸, 신속하게 이동! Oh yeah, 신난다. 빨리 이동하세요. 제 뒤를 부탁합니다. 아, 모두 도망쳐! 저 먼저 도망갑니다. <laughs> 아, 지원 사격 좀 해주세요. Help me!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여기서 대기해볼까요? 유아만 따라와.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유아만 따라와.
어? A 지역에서 느낌이 오는걸? 나 B로 간다. 말리지 마. 거기 있는 거 다 알거든. 다 보인다. 야야야, 아파. 아프다고요. 와, 방금 내 샷발 봤어? 대박 잘했지? 여긴 적군 그림자도 안 보여요. 아, 그럼요. 당연히 그래야죠. 넵, 완전 이해했습니다. 좋아, 그럼 한번 달려볼까? 좋아, 그럼 한번 달려볼까? 미안하지만 거절해도 될까? 아, 차단하겠습니다. 와, 너무 잘했어. 짱이야. 와, 정말 못하는 게 뭐야? 진짜 멋있다. 유아는 목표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충성! 어? 지금 뭐예요? 설대 안 지킬 거예요? 아, 왜 이렇게 길을 막으실까? 아, 왜 이렇게 길을 막으실까? 어머, 이건 실수. 진짜 정말 정말 미안해. 다시 제대로 해볼게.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지? 아, 자꾸 시끄럽게 하시면 차단하겠습니다. 유아 생각해주는 건 너뿐이야. 고마워. 유아 생각해주는 건 너뿐이야. 고마워. 아우, 짜증나. Are you crazy? 저 지금 짜증나는 거 안 보이세요? <laughs> 유아탄 투척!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유아탄 투척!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섬광탄 투척! Oh baby. 예! 연막탄 던진다. 말리지 마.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Fire in the hole! Flashbang! Smoke shell! First kill! Knife shot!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Crazy kill! 점프, 점프, 유아, 점프, 유아, 유아, 점프, 점프, 유아. 유아팀 파이팅! 유후! 와, 진짜 눈부셔. 역시 유아팀이 최고야. 좋다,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눈부셔. Oh yeah, 신난다. 유아가 다 이길 거예요. 너무 재밌다. 헛, 헛, 유후. 못 맞추지롱. 어디 한번 공격해봐. 유아팀 파이팅! 유후! 와, 진짜 눈부셔. 역시 유아팀이 최고야. 좋다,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눈부셔. Oh yeah, 신난다. 유아가 다 이길 거예요. 너무 재밌다. 헛, 헛, 유후. 못 맞추지롱. 어디 한번 공격해봐.